일 분만 투자하시면 당신의 투자가 현명해집니다. 해선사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단어는 점도표입니다. 영어로는 dot plot 이라고 합니다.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면 뉴스에서 꼭 등장하는 단어죠. 점도표를 아주 간단히 말하면 열두 명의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앞으로의 금리의 수준에 대한 개인적 예상을 점으로 표현하여 만든 표입니다. 이것은 매 분기에 한 번씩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연준으로부터 제공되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표가 연준 전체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위원들의 개인적 주관적 예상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매파적 위원은 고금리에, 비둘기파적 위원은 저금리에 표시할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점도표를 매매에 적용할 때에는 전체의 평균을 내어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극단적인 고금리 표시와 저금리 표시는 제외하고 어디에 제일 많이 점이 찍혀져 있는지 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요. 그래서 시장은 가장 높은 점 하나, 가장 낮은 점 하나보다 점들이 어디에 제일 많이 몰려 있는지, 그리고 이전 점도표와 비교해서 위로 갔는지 아래로 갔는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시장이 움직이니 매매에 참고하도록 하세요. 자, 여기에 최근 점도표를 올려드릴 테니 다 함께 보시고 앞으로 매매에 잘 참고하도록 하세요.